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저의 얼굴을 그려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다를 그려라 시작하시죠. 스템 짝짝 스템. 뭐 피들스틱에 이거 뭐 이거 너구리 꼬리야, 도토리야, 고구마야, 이거 뭐야 이거 로켓이냐? <clears throat> 어떻게 그게 몸보다 굵어 임마 그게. 자, 이 모습인데요. 과연 이 모습을 어떻게 그렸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근데 진짜 이런 거는 이렇게 할 거면 하지 마세요 진짜로. 자, 다음. 아, 근데 여러분들 죄송한데 진짜 멀쩡한 사진 가지고 좀 그려라. 이거 뭐, 야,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멀쩡한 거 갖다가 그려야지. 야, 이렇게 이거를 그리는데 멀쩡한 게 나오냐? 오, 생각보다 멀쩡해? 잠깐만, 이건 보정 아니에요? 이건 뭐야, 개미들이야? 이거 뭐야 이거? 두피에 꿀 발라놨나? 이거 무슨 개미들이 갑자기 머리에 몰려가지고. 이거 귀는 뭐 알새우칩이에요? 귀가 왜 이래 지금? 이거 먹으려고 지금 개미들이 이렇게 때로 몰리잖아 이게 지금! 다 잡아먹겠네 이거 아주 그냥. 자, 다음 사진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이 원본 사진을 어떻게 바꿨을까요? 하나, 둘, 셋! 뭐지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손, 발 다 어디 갔어? 어? 뭐 내 타짜였어? 어디 가서 손목 걸었나 이게. 이거 어디 갔어? 손발 다 어디 갔고 이거 좀 머리는 또 어떻게 된 거야? 아까 그 개미한테 물려가지고 그런지 이거 귀도 없어졌네. 이 정도 사진을 어떻게 그렸을지 만나보자. 하나, 둘, 셋! 이거는 약간 좀 말죽거리 잔혹사에 나오는 그 선도부장 이종혁 씨. 예, 좀 많이 닮은 느낌이에요. 아, 좀 사진 좀 정상적인 걸 가지고 좀 그려라 얘들아 진짜로. 5, 6, 7, 8, wow. 아니 어떻게 이게 이거야. 강냉이가 지금 뭐니 이거? 내가 뭐 그 피라냐냐? 아니 강냉이가 피라냐 강냉이를 이렇게 그려놨어. 야, 이게 그렇게 내 치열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니? 봐봐요. 자, 원본 사진. 아, 물론 여러분들 뭐 보기 어렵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개슴츠레하게 눈을 뜨고 사진을 보면 시력 보호에는 도움이 된다라는 거 좀 알아두세요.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게 원본 사진. 그 다음 이게 원본 사진이에요. 물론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개슴츠레 하시거나 아니면 선글라스를 끼고 보셔야 좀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의 원본 사진을 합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와우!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와, 그런데 이건 그린 게 아니라 합성한 상태에서 포토샵에서 이거 그린 건가? 이거 이분이랑 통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이거 직접 그린 거예요? 거짓말 치시면 나중에 문제 될 수 있습니다.
그린 거 아니에요.
무서웠어요? 예? 제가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무서웠나요? 대답하세요. 무서웠어요? 끊었어. 일단 이 친구가 런을 했습니다. 일단 도주했지만 뭐 문제가 될 만한 사유는 아닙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나는 자존심이 있어. 여기서 나의 자존심을 굽히지 않을 거야! 하시면서 데이터가 없다라는 핑계를 대며 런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저의 얼굴, 이거를 어떻게 그렸을지 한번 만나보죠. 와우! 고등학생들이 많이 한다라는 유치원 원생 모자 같은 머리 스타일, 헬멧 스타일에다가 자, 코 같은 경우도 대충 그냥 뿡! 여기 이쪽에 엉덩이가 있고 방구가 나오는 연기처럼 그린 아주 성의 없는 모습. 이 무서운 괴물은 뭐죠? 그런... 아, 설마 저기 토끼와 펭귄을... 이거는 50년생 피카츄와 이거 디그다 아니에요? 포켓몬스터 50년 뒤의 모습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저걸 이렇게 그려놨대? 야, 하나, 둘, 셋! 야, 이건 작품이다. 와, 야, 이거 나 이거 진짜 이걸 내 이제 사인으로 바꾸고 싶어. 야, 이분이랑 통화 좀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미대생이세요?
네.
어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세요? 이거 직접 그린 거예요?
네.
어떻게 그린 거예요?
포토샵으로 그렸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쁘게 그려주셔서.
오빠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그렇겠죠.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하고 <laughs> 정말 죄송하고, 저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예, 죄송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22살이요.
22살. 22살이고 하면 이제 뭐 고민도 많겠어요. 대학교 생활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했고, 이제 군대도 가야 되잖아요.
예? 군대요?
아닌가? 또, 와우! Wow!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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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1, to the 2, to the 3, for the 9, to the 1. Say 2, say 1, 2, 3, 4. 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사진. 자, 이 사진하고요. 이 사진, 이 사진. 과연 이 사진들을 어떻게 꾸며주셨는지 만나보도록 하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걸 이렇게 그리고 이걸 이렇게 그리고 이걸 이렇게 그렸다고? 여보세요?
예, 예.
왜 그랬어?
제 수준이,
이게 너무하잖아 진짜로. 뭐야 이거. 아니 죽방을 몇 대를 맞았길래 이게 볼이 없어. 이거는 제 과거 사진들인데, 오, 이거는 제 과거 사진이죠. 이게 아마 저 유치원 때, 이게 저 중학교 1학년 때, 이게 중3 때, 이게 고등학교 1학년 때인데, 이 사진을 어떻게 그렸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완전 동물농장이네 진짜로. 말, 원숭이, 약간 낙타, 윈스턴. 다음 분 만나보도록 하죠. 저의 복근 사진! 야, 이걸 어떻게 그렸는지 만나보자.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우리 작은 이모가 바르고 다니는 립스틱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아, 진짜 왜 그러냐 이. 니네들은 이게 합격이라고? 궁이구니 어처구니 사타구니가 없는 소리를 하고 들있네. 합격. 아, 이 녀석 이거 아주 눈썰미 있는데?
오빠, 인간사치기아님이 10개 주셨어.
다음 사진. 진짜 죽을래? 야, 이거는 네가 바꿨잖아. 이건 네가 바꾼 거잖아. 야, 기분 나빠. 왜 여기다 그렸어? 이거 네가 쓰는 휴지 아니야? 왜 여기다가 그려? 너 이거 당장 그냥 갖다 버려 빨리. 너 이거 쓰지 마. 너 진짜 이거 여기다 너 진짜 뭐 허튼 짓이라도 해봐. 너 진짜 죽인다. 너 진짜로. 이거 빨리 갖다 찢어서 버려. 너 진짜 여기다 허튼 짓이라도 해봐봐. 너 진짜 죽는다. 아무것도 닦지 마 이거. 자, 다음도 제 몸. <laughs> 제가 배를 좀 많이 깠네요. 예, 저의 복근을 그려주셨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아, 친구야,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 오, 자, 제 복근 하나, 둘, 셋, 짜잔. 아, 야! 너무한 부분 아니냐. 이씨. 지린다. 자, 이 원본 사진을 어떻게 바꿨을지. 5, 6, 7, 8! 눈이 어디 갔죠? 야, 그리고 어떻게 이게, 야, 이게 코냐? 가위지?
이게 코야 가위지? 뭐야 이거? 가위를 갖다가. 다음 사진 만나보도록 하죠. 아이씨. 야, 이 사진 좀 제발 어떻게 좀 없애주면 안 되냐? 이 사진 좀 갖다 삭제 좀 하든지 해봐라. 좀 처분 좀 해줘 이거. 아, 이거 좀 제발 이거. 아니, 아무것도 안 입고 있어가지고. 자, 아이씨. 너무 심각하게 그렸잖아 이거. 이거 말도 안 되게 그렸어. 아, 아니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말도 안 되게 그려놓고 이거 뭐 이게. 이렇게 생긴 모습을 갖다가 하나, 둘, 셋! 이거를 와, 야! 내 거친 이 몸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거. 야, 뭐냐? 왜 이렇게 잘생겼냐 이거? 뭐야?
DJ take them higher.
자, 과연.
Check this out.
와, 이거 진짜 그린 건데 이런 거는? 자, 이게 원래 제 사진이고, 자, 이거를 어떻게 그렸을지. 하나, 둘, 셋. 약간 좀 피라냐 강냉이긴 한데 잘 그리신다.